정육면체를 밑면의 대각선 방향으로 잘랐더니 그림과 같이 사각형 비이에프씨, 비이에프씨가 정사각형인 삼각기둥이 되었다. 이 삼각기둥의 부피를 구하시오 라는 이야기네. 어, 봅시다. 얘가 지금 삼십 도니까 삼각형 에이비씨 살짝 돌려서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얘가 삼십 도. 그리고 여기 지금 이에프가 이 루트 삼이니까 비씨도 역시나 이 루트 삼이 됩니다. 얘가 이 루트 삼인 거지. 그러면 일 대 일 대 이 대 루트 삼 요런 모양이니까, 그래서 얘가 루트 삼이고 요 변의 길이가 루트 삼에 삼 곱하면 삼 곱한 삼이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요 변의 길이가 루트 삼, 그리고 요 변의 길이가 어, 삼이 되겠네. 그래서 얘를 어, 원래 어떤 모양이었나를 생각을 해보면 얘가 이 루트 삼, 얘가 정사각형이 되었다라고 했거든. 그럼 요 변의 길이도 역시나 이 루트 삼 요렇게 되겠지. 그러면 사각기둥의, 삼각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잖아. 밑넓이는 삼 곱하기 루트 삼 나누기 이에다가 곱하기 여기 있는 높이 이 루트 삼. 어이구야, 뭐야? 이 루트 삼을 곱하면 답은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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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은 구 요렇게 되겠지. 십이 번. 다음은 정육면체에서 어, 에이치에이에프, 에이치에이에프가 육십 도. 근데 여기 이 삼각형 보면 여기 있는 거 얘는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대각선의 길이거든. 그리고 어, 에이에이치가 에이이에이치디에서 대각선 길이니까 일정하고, 그 다음에 요 에프에이치의 길이도 이에프지에이치의 대각선 길이니까 일정해. 그래서 얘가 육십 도면 얘도 육십 도가 되고 얘고, 얘도 육십 도가 되는 얘가 정삼각형이 되는 거지. 에이치에이에프, 에이에프에이치 요 삼각형의 넓이 팔 루트 삼이네. 정삼각형 넓이, 넓이 어떻게 구하나? 사분의 루트 삼 에이의 제곱 이 팔 루트 삼이었다고. 루트 삼, 루트 삼 약분하면 에이의 제곱은 사, 팔, 삼십이. 그래서 에이가 루트 삼십이인데 얘가 사 루트 이가 되는 거지. 자, 얘가 지금 사 루트 이야. 누가? 에이에이치가. 뒤쪽에 있는 이 사각형 이거 보면 어, 봅시다. 요거 보면 이 사각형이 에이디에이치 요 사각형이 지금 사십오 도짜리 사각형이거든. 얘가 사십오 도. 사십오 도. 그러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요 변의 길이가 사, 요 변의 길이도 사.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사각형인 정육면체네. 그래서 요 한 변, 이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는 사가 되겠습니다.